아니 내가 오늘 뭐지? 나 슈퍼에 왜 갔지? 아니 갈은 돼지고기를 살라고 슈퍼에 갔는데, 아니 가만있어. 가만있어. 옷을, 아니 이걸부터 벗겨야지. 이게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라 잘 빠지지가 않네. 아니 나와라 좀. 아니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워낙 위에까지 가갖고. 이게 팔이 얼마까지 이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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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 거야 이게. 완전히 팔 한쪽이야. 팔 한쪽, 팔 한쪽, 팔이야 팔. 아니 더워. 더워서 옷을, 아니 옷을 벗는 문제 아니. 아니 내가 뭐 별로 살 것도 없었었는데 가만있어. 얘 물 다 나갔나 한번 봐야겠다. 한번 옷을 일단 벗겠습니다. 옷을 벗고. 아 너무 더워. 아니 오늘 날이 추워가지고. 가자. 옷 좀 걸고 걸겠습니다. 걸고 이 옷도 벗겠습니다. 이 옷도 한번 벗어보겠습니다. 더워서 뒤지겠어요. 뭘 벗어야 옷을 일을 할 거 아니야. 어? 아짜. 아 오늘 토요일 날 운동 가야 되는데 날 추우니까 또 가기가 싫어. 하여튼 운동 가려면 별 핑계를 다 대야 돼. 별 핑계를. 아니 내가 오늘 가만있어. 아니 저것만 살라고 그랬었는데 보면 내가 뭐 이렇게 많이 산지 가만있어. 이 청소기는 아니 물이 아직 있네. 물이 왜 안 빠졌지? 이걸 봐야겠네. 아니 물 조절했는데 왜 이게, 아씨. 아니 어제도 돌리고 어제 내가 나갈 때도 오늘 돌렸는데 이거 봐야겠네. 아니 물이 원래 텅텅 비어야 되는데 텅텅 안 비었어. 가만있어. 이거 전기 꽂아놓고. 아니 뭐 스케이트장을 만들 셈이야? 아주 미끄럽네. 아주 미끄러워 아주. 어? 아주 미끄러워. 아니 스케이트 타본 지가 언제야? 아씨. 아니 시금치 샀어요. 시금치. 뭐 섬초라니까 설거지도 있네. 그리고 예 피망. 그 다음에 느타리 버섯. 이걸 왜 샀냐면 내가 아니 이게 예전에 내가 이게 보면 잡채하려고 잡채하려고 잡채 고기를 이렇게 양념해갖고 내가 냉동실에 넣어놓은 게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게 생각이 났어요. 그래갖고 내가 이거 느타리버섯 이거 찢어야지. 피망 이렇게 산 거예요. 그래 샀는데 내가 뭘 얼마큼 샀냐? 이거 들고기도, 아니 들고기도 너무 무거워. 아주. 열라면. 아, 이거 왜 가져왔지? 이거 가게에다 갖다 놔야 되는데. 가게 가끔 먹으려고 열라면 하나 샀어요. 당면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몰라갖고 당면 하나 샀는데 있나? 한번 봐야지. 당면이 있다. 당면인데 당면을 또 샀네. 나도. 하여튼 당면 넣어놓겠습니다. 여기 깊어서 좋아하죠. 아니 없는 줄 알았어 내가. 라면을 샀습니다. 라면이 꼭 있어야 됩니다. 여름이 아니기 때문에 라면이 있어야 돼. 우유. 어제 토스트를 먹는데 우유가 없는 거예요. 그래갖고 우유를 샀어. 어제 어디 갔어? 그 현미. 현미 쌀? 맞나? 현미를 만든 거? 현미를 만든 그 토스트 먹었더니 혈당도 안 오르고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갖고 아, 나 그래서 이것도 벗을게요. 아, 왔다 갔다 해서 더워. 아, 말만 몇 마디 했는데 더워. 아주 더워서 뒤지겠어. 아주 어디 갔어? 아이씨. 가서 옷이 어디 갔던가? 어. 아, 더워. 더워서 팔꿈치 쪘다. 아이고, 아이고, 아파. 아픕니다. 아, 아파. 그래서 당연히 있는데 그게 있을 것 같더라고 느낌에. 그래갖고 또 뭘 했냐? 아, 내가 이 순두부를 샀어요. 순두부를. 근데 저번에 순두부를 했는데 고기 안 넣고 했더니 우리 딸이 너무 너무 그 뭐라 이거 당근을 샀어. 뭐라 그러지? 너무 헛헛하다 그러는 거예요. 고기가 안 들었으니까 헛헛하다고. 그래서 고기 사러 간 거야 내가 오늘. 고기 사러 갔는데 이거 갈은 고기 사러 가 순두부 하려고. 근데 왜 그렇게 많이 했을까? 뭘 많이 샀어. 그러고 보니까 또 떡국도 또 샀어요. 떡국이 얼마 없어갖고 떡국 해 먹으려고. 뭐 잘 해먹기를 되나? 또 이게 또 무슨 순대냐? 땡초 순대라는 거예요. 땡초. 땡초 순대라 말만 들어도 아주 침이 꼴깍 넘어가는. 하, 그게 뭐냐? 이 잡곡을 샀어. 이 잡곡 두 덩어리. 또 당뇨기 때문에 잡곡을 넣어서 현미라든가 뭐 보리라든가 여러 가지 섞여서 얘가 검은콩이 있으니까 넣어 먹으려고 이걸 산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어디야? 이건 창고에다 넣어놔야겠다. 이거 그냥. 이거 뭐 이게 딱 된 거니까 그 하나만 냉동실에다 해서 넣어야 돼. 여기에 뭐 있지? 여기에 세탁실이 크니까 세탁실이 웬만한 방 하나만이니까 도가니탕이었네? 이 도가니탕에다가 설렁 저것도 있는데 왜 도가니탕만 있지? 갈비탕도 있는데 갈비탕도 있어요. 갈비탕이랑 도가니탕이랑 틀려서 그렇게 많이 샀어요. 내가 오늘 미쳤나봐 아주. 귤도 이렇게 샀답니다. 귤 다 먹었기 때문에 당근이랑 장 봐서 너무 힘들어갖고 귤을 하나 까먹겠습니다. 귤을 까먹고 이따가 이제 이거 버섯 좀 손질하고 잡채할 때 잡채를 먼저 할까 순두부를 먼저 할까. 지금 순두부랑 잡채랑 같이 할 거야. 그래야 맛있을 거 아니에요. 하여튼 뭐 생각은 그렇다는 가만있어. 아, 저놈의 청소기가 왜 물이 안 나와? 응? 물이 안 나왔고 난리야. 야, 이걸 하나. 손을 안 뜯었다. 어쨌든 2만 원 귤을 일단 집어넣어. 귤을 거기다 집어넣을 게 아니야. 아이고 어디 갔어? 귤을 집어넣었습니다. 귤을 집어넣어. 귤을 여기다 집어넣겠습니다. 왜냐면 사과도 있기 때문에 빨리 상하게 안 되니까. 하여튼 무슨 과일은 전부 지퍼백에다 넣어야 돼. 몇 개 준 거야 이게? 3,000원인데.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네. 한 개는 가게에서 내가 까먹었는데 귤 9개, 저거 한 개까지 해서 9개네. 이게 8개니까 이거 집어넣고 이거 집어넣겠습니다. 아, 호박도 있잖아. 그래갖고 내가 아, 순두부랑 잡채랑 어울리나? 어울릴까요? 잘 모르겠어요. 어디 갔어? 이거 이제 그러면 내가 이제 이거 시금치도 이게 좀 해가지고 데쳐서 놓을 거고, 이거 느타리 버섯 이거 잘라야 돼. 아니 짜게 해야 돼. 짜게고 이거는 이제 내가 언제 해놨는지 몰라. 저거를 언제 고기를 사다가 해놨어. 잡채 먹고 싶어서 그랬었나 봐. 그래갖고 아, 요플레 아, 왜 샀냐? 저기 과일이랑 사과랑 있으니까 아, 요거 요플레로 소스 해가지고 예전에 맨날 그렇게 먹었는데 어느 순간 안 해 먹다 보니까 잊어버린 거예요. 요플레에다가. 그래서 요플레를 샀어요. 요플레로 샐러드 해 먹으려고. 요플레 샐러드. 아, 이거 고기는 이거 집어넣을 필요 없지. 이거 양념을 그냥 해놔. 아니 양념을 하는 게 아니야. 저거는. 어쨌든 아, 손 씻었습니다. 그래서 귤 하나 먹고 땡초순대 언제 해 먹을지 몰라. 이게 유통기한이 어디까지 있나? 1월 6일까지네. 1월 6일 좋아. 그러면 내일은 일요일이니까 1월 1일 날 해먹으면 되겠네. 음? 이건 순두부 할 거라 놔두면 되고. 그래서 당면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몰라서 샀어요. 저기 하나 사놓으면 이제 오랫동안 이제 이거 어디 갔어? 당면 안 사겠지? 파프리카 넣고. 아, 하여튼 뭐 있는데 사고 없는데 사고. 이거 예전에 저 뭐야 다이소에서 뭐야 이건? 아, 야, 이거 고무장갑 이거 목 자른 거, 목 자른 걸로 이거 일단 다 집어넣어. 이거 접을 때 이거 얼마 그때 1,000원 주고 샀는데 지금은 얼마인지 모르겠어. 이런 게 있는지. 이거 진짜 튼튼하고 좋던데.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 요렇게 요거를 잘 접어. 이렇게 아씨, 이 손잡이가 이게 짧은 것도 있고 긴 것도 있어요. 지금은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는데 요거를 여기 접어서 차 뒤에다 넣어놔. 그래갖고 요걸로 고무장갑 잘라놓은 걸로 이렇게 놔. 그럼 아주 집어넣었다가 장 볼 때 저거 열라면 가져가야죠. 열라면도 샀지 내가. 아, 지금 제가 열납니다. 그래서 오늘의 생존일기 장 봤다는 <laughs> 별별 일 없죠? <laughs>